이분은 중앙당 연수원의 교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최영숙입니다. 오래전에 여러분들 우리 홍천 국민의 선택을 잘 해달라고 우리 홍천 국민들께 머리 조아리며 노승락 군수 당선시켜달라고 했던 그 목소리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4.15 총선은 국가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듯이 지금 여러분들 독주하고 있는 지금의 현 정부가 여러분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면 답답하고 자유 대한민국이 아닌 사회주의 국가로 가는 것 같아서 걱정들 하고 계십니까? 그러려면 여러분, 이번 4.15 총선에서 기호 2번 유상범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국가의 국민들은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의학계에서는 6차례를 통해서 현 정부를 향해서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해야 한다고 그렇게 진언을 했건만 현 정부는 의학계의 이야기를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것이 지금의 독주하고 있는 현 정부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선량한 국민들이 모두가 확진자가 되어가고 있고 선량한 국민들이 너무나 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학교도 가지 못하고 집에서 놀아야 하는 이러한 현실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 독주하고 있는 현 정부가 그렇게 만들어낸 것입니다. 4.15 총선은 국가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홍천군민 여러분들이 모두가 앞장서서 기호 2번 유상범이가 되어주십시오. 그래서 너도 나도 이번 4.15 총선에서는 기호 2번 유상범을 선택해야 한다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독주하는 만행을 우리 국민들 스스로 막아내야 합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은 너무나 똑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판단력을 잘합니다. 살림살이는 점점 어려워지고 상인 여러분들은 임대료도 마련하지 못해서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4.15 총선에서 우리 홍천군민이 회초리를 들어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유상범에게 여러분 납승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